안녕하세요, 임동찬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월 이십칠일 어, 뉴사우스웨일스 주정부가 발표한 전기세 어, 또는 가스비 어, 이런 보조 혜택에 대해서 준비해봤는데요. 어, 이 혜택을 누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칠일인데요. 어, 오늘 오전에 뉴사우스웨일스 주수상이요, 어, 발표를 하면서 어, 뉴사우스웨일스 주 시민에게만 어, residential 전기세와 가스비를요 천육백 불까지 보조해 줄 것이라고 하였는데요. 어, 이건 기존에 있던 정책이고요. 어, 그러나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적 타격을 입은 시민들에게도 오늘부터 추가를 시켜주는 거예요. 어, 이거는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주정부 복지 혜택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보조금은요, 비자에 상관없이 보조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제출 가능한 신분증 중에요, 어, 호주 비자를 제출해도 된다고 나와 있거든요. 어, 그럼 된다는 소리잖아요. 그렇죠? 어, 임시 비자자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시고 안 되면 말고 뭐 이런 마인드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주권 이상은 물론 가능한 거고요. 전기세와 가스비 고지서를 어, 받고 있는 분이 그 본인의 이름으로 고지서가 나와야 된다는 소리죠. 어, 그러면은 신청 가능하신 겁니다. 일단 보조금은요, 오십 불 단위로 해서 전기회사나 가스회사에 정부가 직접 보내주는 걸로, 어, 처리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고지서가 만약에 사백오십육 불이 나왔다면요, 전기세가 나왔다고 볼게요. 그러면은, 어, 사백오십육 불에 오십 불 단위로 하면요, 어, 총 아홉 개의 바우처를 에너지 회사에 직접 보내주면서, 어, 사백오십 불을 지불해주는 방식입니다. 그럼 자투리 육 불은 우리가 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일 년에 최대 천육백 불까지, 어, 이런 식으로 해준다고 하고요. 주 수상이 발표하면서 이번 겨울은 따뜻하게 지내라고, 어, 언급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신청하시면서, 어, 혜택을 받으셨으면 합니다. 자, 해당 조건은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적 타격을 입었거나, 어, 수입이 줄었다면 되는 거고요. 뭐 또는 갑자기 의료 비용이 나가는 상황도 가능하답니다. 어, 사실 이 소리는 뭐냐면은, 어, 원래 기존에 있던 거잖아요. 어, 복지금 받는 사람이 응급 상황이 나왔을 때, 어, 주에서 주는 비상조치적 혜택이에요. 어, residential 에너지 고지서에게만 적용되는 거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고지서에 나온 이름이랑, 어, 지금 이 혜택을 신청하는 사람의 이름이랑 똑같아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해당 안 되는 경우는요. 왜 가스를 쓰지만 엘피지 가스통을 사용하는 사람들은요, 그 가스 비용은 해당이 안 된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양로원이나 뭐 이런 특정 거주단지에 사는 사람은 또 해당이 안 된다고 하는데요. 아마 이건 전기나 가스비가 통합으로 나오는 단지를 말하는 것 같아요. 어, 특정 아파트는 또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무슨 strata 같은 데는 어, 뭐 전기 같은 게 따로 이렇게 틀리게 설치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아파트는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건 아마 신청하실 때 확인, 확인 가능하실 것으로 보입니다.
자, 신청할 때는요, 다음 사항들이 필요하신데요. 일단 My Services New South Wales account가 있어야 하고요. 어, 이건, 어, 우리가 왜 디지털 운전면허증 발급 받았잖아요, 얼마 전에. 어, 그거 있으신 분들은요, 이미 다 있는 거예요. 아니면 새로 오픈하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신분 증명이, 어, 필요한데 아이디 두 개가 필요하대요. 어, 이 두 가지가 정확히, 어, 에너지 회사 고지서에 나온 이름과 똑같아야만 가능합니다. 어, 임시 비자 홀더분들은요, 한국 여권에 찍힌 호주 비자, 비자 디테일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추가로 하나 더 있으셔야 돼요. 어, 운전면허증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신청자의 이름, 생년월일, 주소, 이메일, 그리고 전화번호가 있어야 하고요. 현재 에너지 회사 고지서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힘들다는 것을요, 증빙할 만한 서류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예를 들어서 뭐, 어, 밀린 고지서라든지, 뭐, 아니면은, 어, 뭐, Termination of Notice 같은 거, 그런 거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자세한 것은요, 신청하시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청 방법은요, 일단 자격이 되는지 확인을 하신 후에 사이트에서 Apply Online 버튼을 누르시면서요, 신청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시키는 대로 따라 하시면 되세요. 어, 저는 한번, 어, 해봤더니요, 제 호주 운전면허증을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시스템에서. 어, 심지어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뉴사우스웨일즈에서 발행하는 디지털 라이선스가 이 같은 기관에서 발행되는 거거든요. 어, 근데 제 운전면허증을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마 신분증 인식에, 어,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만약에 그럴 경우에는요, 전화로도 신청이 가능하시니까요, 어, 걱정 마시고 그냥 전화번호로, 어, 전화로, 어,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번호는 일삼칠칠팔팔 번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신청이 마무리되시면요, 이메일로 컨펌이 온다고 합니다. 어, 정부 기관에서 그 다음에, 어, 열흘 안에, 어, 사람이 어떤, 어떤 뭐 정부기관 직원이겠죠. 사람이 심사를 하려고 우리한테 전화를 한답니다. 어, 그래서 해당되는지 의논하고 확인을 하고요. 어, 그렇게 한다니까 우리가 전번을 넣으실 때, 전화번호를 넣으실 때, 어, 통화 가능한 전화번호를 넣으셔야 하고요. 그리고 전화를 잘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특히 그리고 요새, 어, 발신 번호 제한으로, 어, 전화가 올 거거든요. 근데 보이스피싱도, 피싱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절대 저쪽에서요, 내가 누군지 확인되는 정보를, 어, 나한테 먼저 주면서 컨펌하기 전에는요, 우리가 정보를 먼저 전화 건 사람한테 주, 주면 안 된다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아, 지금 근데 문제는요, 전기세 미납이 되어 있는 고지서에게만, 어, 적용되는 혜택이에요. 이미 전기세를 낸 고지서는, 어, 할 수 없고요. 어, 나, 나중에 다음, 다음번에 나오는 고지서에, 어, 적용하시면 되니까 그때 다시 신청하셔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나오는 고지서는요, 꼭 결제하시기 전에 이 혜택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청은 Service New South Wales 사이트에서 하는 거고요. 사이트 주소가 너무 길어서요. 어, 제가 영상 아래에다가 링크 걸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힘드실 텐데 어, 이런 혜택도 받으시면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